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디모데후서 일 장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함께 봉독하시고 팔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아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coughs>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 은사를 다시 불릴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세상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인맥입니다. 저도 이제 사회에서 생활하면서 직장 생활도 해보고 또 개인 사업도 운영해보며 아, 이래서 사람들이 인맥이 중요하다 말하는 것을 몸소 느낀 적이 있습니다. 흔히 세상에서 높은 사람들, 잘 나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한 분 만나면 정말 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사업도 잘 되고 일도 잘 풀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것만 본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인맥을 쫓다가 예수와의 맥을 놓치는 사람들도 많이 보았습니다. 사람 인맥 쫓다가 예수와의 인맥을 놓치는 사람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오늘 성도님들에게 필요한 인맥, 함께하고 싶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그리고 오늘 교회에게 꼭 필요한 사람들, 함께해야 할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살아가는 신자와 교회에게 꼭 필요하고 함께해야 할 사람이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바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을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디모데후서는 이제 바울이 디모데전서에 이어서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보낸 두 번째 편지입니다. 우리 함께 디모데후서 일 장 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clears throat> 이 편지의 시작에 이 서문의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며 한 가지 요청을 합니다. 일 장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무엇을 요청하고 있습니까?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왜 이런 요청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팔 절 중반에 나오는 것 같이 바울 자신이 바로 갇힌 자 되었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위해 고난받고 고난, 복음을 위하여 지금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그 고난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 자신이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고 있었던 그때에 바울 자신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어떤 사람입니까? 세상의 권세자나 자신을 이 감옥에서 꺼내줄 사람이 아니라 복음의, 복음과 함께 고난받고 있는 자신과 함께 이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을 자가 가장 필요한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팔 절에 자신이 우리의 주를 증언함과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되었다고 이야기하는데요. 바울이 이렇게 갇힌 것은 첫 번째가 아니라 바로 두 번째 로마 감옥에 갇힌 상황이었습니다. 우리가 한번 감옥에 갇혀도 쉬운 일이 아닌데 두 번이나 갇힌다니 그것이 얼마나 마음이 어렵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바울은 그 감옥 안에서 우리가 디모데후서를 살펴보겠지만 아, 어, 어, 어떻게 보면 지금 나 이 두 번째 이 투옥된 것이 내 인생의 끝일 수 있겠구나 하는 사형 선고를 예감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생명도 끝날 수 있는 위기 가운데 사도 바울은 어떻게든 이 감옥에서 자신을 꺼내줄 뭐 변호사나 권세자나 어떤 힘 있는 사람이 아니라 바울이 가장 필요로 여겼던 사람은 자신과 함께 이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을 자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눈물 가운데 디모데를 생각하며 디모데를 간절히 보기 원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을 함께 읽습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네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바울에게는 디모데는 그저 사랑하는 아들이 아니라 이 복음과 함께 고난받는 자신과 이 고난을 함께할 사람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간절히 너를 눈물로 생각하며 디모데를 함께 보기를 지금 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디모데가 자신과 함께 고난받을 자라는 확신은 그저 디모데 한 사람, 그 사람의 오늘을 보면서 갖는 확신이 아니라 디모데의 그 어머니와 할머니, 그 조상적부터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마다, 마다하지 않았던 그 디모데와 그 가족들, 그 집안의 걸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함께 우리 일 장 오 절을 읽겠습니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일 장 삼 절을 우리가 앞서 읽었지만 거기에 또 조상적부터 섬겨오던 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사도 바울이 디모데가 자신과 함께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을 수 있는 자라고 확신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디모데의 거짓 없는 믿음뿐만 아니라 바로 그 믿음이 그 어머니와 그 할머니로부터 이어오는, 어떻게 보면 뿌리가 있는, 전통이 있는, 오랜 시간 연단되고 견고해진 정금 같은 믿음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는 가운데 자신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이 바로 이 믿음으로 복음 가운데 고난을 함께할 자였습니다. 또한 그 어머니의 기도와 그 할머니의 기도 가운데 이 믿음의 뿌리가 든든히 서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런 조상이, 이런 어머니와 할머니와 아버지가 되어야 합니다. 복음을 위한 어떤 고난 가운데서 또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후손들이 우리의 믿음을 본받아, 우리의 신앙을 본받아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는 자들과 함께할 수 있는 견고한 믿음을 갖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오늘 이 디모데가 자신의 고난 가운데 함께할 자, 꼭 필요한 자라고 요청하며 디모데 보기를 원했는데요. 그저 자신의 필요만을 위하여 이 디모데와 함께하기 원했을까요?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바울 자신에게도 고난과 이 복음을 위하여 함께 고난받을 자가 필요했지만 지금 디모데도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디모데도 교회를 섬기며 목회사역 가운데 지친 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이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고 있는 사람이 바울만이 아니라 또 누구였습니까? 바로 이 디모데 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단순히 디모데를 보기 원했던 것은 자신의 고난과 고통을 위하여 디모데를 이용하기 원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고난에도 디모데가 필요하고 또 디모데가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누가 필요한 것입니까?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는 사도 바울 자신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 장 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릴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사도 바울은 자신의 고난을 위하여 디모데가 필요했지만, 디모데를 보기 원했지만 자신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시 디모데를 만나면 디모데에게 어떤 것을 하기 원했던 것입니까? 다시 안수함으로 목회에 지치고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다가 지쳐버린 디모데 안에 하나님의 그 능력이, 은사가 다시 불리듯 일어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는 자들이, 고난받을 자들이 함께할 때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칠 절에 나타납니다. 함께 칠 절을 읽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는 자들이 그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함께할 때, 서로를 위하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 가운데 두려운 마음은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고난을 감당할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신다는 것은 사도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는 우리 삶에 필요한 사람은 세상이 말하는 인맥, 흔히 잘나가고 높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바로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는 우리에게 필요한 사람은 이 복음의 가치를 알고 이 복음을 위하여 함께 고난받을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 의미를 생각하며 다시 한번 일 장 팔 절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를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 때 세상의 인맥과 권세자들이 아니라 이 복음의 가치를 알고 이 복음과 함께 고난받을 자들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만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살아야 할까요? 오늘 이 신앙과 이 믿음, 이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는 사람들과 함께 함께 울고 함께 웃는, 오늘도 복음을 위하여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교회들과 함께 울고 함께 웃는 사람들, 그런 하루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는 이들과 함께, 고난받는 교회들과 함께 함께 울고 함께 웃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세 가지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신자들과 함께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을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고난 가운데 있는 교회들과 복음을 위하여 함께 울고 함께 웃는 분당다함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교회가 함께하는 기도는 팔려다락방을 위한 기도입니다. 삶에 힘들고 지친 부분들을 오로지 하나님께 의탁하는 다락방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선물과 같은 하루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같이 인맥을 찾으며 내 삶을 더 낫게 할 높은 사, 사람들, 권세자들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나와 함께 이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을 자들을 우리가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가 우리에게 허락하신 신자들과 함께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복음을 위하여 고난 가운데 있는, 어려움 가운데 있는 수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교회들의 고난과 어려움을 모른 채 하지 않게 하시고 교회와 함께 함께 울고 함께 웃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기를, 분당다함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팔려다락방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 삶이 힘들고 지칠 가운데서도 오로지 하나님만을 의탁하는 복된 다락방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복음을 위하여 함께 고난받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